성경 전체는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그리스도를 우리의 은혜와 진리의 근원으로 가리킵니다.
성경은 66권의 책으로 방대한 내용과 수많은 사람들이 나오지만 분명히 기록된 목적과 이유가 있고 방향을 가진 핵심 주제로 집약되어 있습니다. 그 주제는 역사적 흐름을 타고 내용이 진행될 뿐 아니라 목적성과 방향성을 흩어짐 없이 이끌고 나아갑니다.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계시는 어느 날 한 번에 전체를 다 예언하듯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역사를 타고 각 시대마다 점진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. 구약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 설명하고 있고 신약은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의 성취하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성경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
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.